망향지탄, 바다를 찾아간 하백, 지혜탄탄. 망향지탄. 망향지탄은 다른 사람의 위대함을 통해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는다는 뜻이에요. 망향지탄, 겉뜻, 넓은 바다를 바라보며 탄식하다. 속뜻, 다른 사람의 위대함을 통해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는다. 온 산과 들이 울긋불긋하게 물든 어느 해 가을이었어. 갑자기 하늘이 캄캄해지고 천둥 번개가 치더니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 하늘에 구멍이라도 뚫린 것처럼 사흘 밤낮을 쉬지 않고 비가 내렸지. 도랑물은 도랑물대로, 시냇물은 시냇물대로 모여 모여 작은 강으로 흘러갔어. 작은 강물들은 또 출렁출렁 큰 강으로 흘러갔지. 큰 강물들은 또 넘실넘실 황하라는 강으로 흘러들었어. 아무튼 물이란 물은 죄다 황하로 몰려드니 오죽했겠어. 황하의 물은 세상을 삼킬 듯 거세게 물결치며 자꾸자꾸 불어만 갔어. 그걸 본 화나, 황하의 신 하백은 마냥 우쭐했어. 온 세상의 강물이 다 나에게 모여들다니. 역시 내가 이 세상에서 으뜸이로다. 여기저기서 모인 작은 강의 신들도 하백을 우러르며 말했어. 그렇습니다. 하백님은 만물의 으뜸이옵니다. 그때 강물을 헤엄쳐 가던 자라가 그 말을 들은 거야. 하백님, 그건 바다를 보지 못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해가 뜨는 쪽으로 내려가면 북해라는 바다가 있는데 황하의 몇 갑절이나 된답니다. 조그만 자라는 목을 꼿꼿이 쳐들고 말했어. 황하를 떠나본 적이 없는 하백은 자라의 말을 믿을 수 없었어. 그래서 직접 북해를 찾아가기로 했지.
해가 뜨는 동쪽으로 가면 바다가 나온다고 했으렸다. 하백은 황하의 물줄기를 따라 거들먹거리며 흘러갔어. 그렇게 한참을 흘러가니 드디어 바다가 나타났어. 그런데 이게 어찌 된 일이야. 아무리 둘러, 둘러봐도 바다는 끝이 없었어. 아무리 내려가도 그 깊이를 알 수 없었고 말이야. 아, 이제까지 내가 제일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구나. 내가 너무 어리석었어. 하백은 그만 부끄러워 어쩔 줄을 몰랐어. 바로 그때 갑자기 바다가 뚝딱 반으로 갈라지는 게 아니겠어. 그 사이로 북해의 신이 늠름한 모습을 드러냈지. 황하의 신, 그래, 바다를 보니 어떠한고? 오, 북해의 신이여, 이 크고 놀라운 모습에 그저 머리를 조아릴 따름입니다. 하백은 진심으로 말했어. 북해의 신은 너털웃음을 지, 너털웃음을 웃으며 말했어. 우물 안의 개구리에게 아무리 바다가 넓고 크다고 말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나. 개구리는 그저 자기가 살고 있는 우물 속밖엔 모르는 법이지. 그러자 하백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 여름 벌레에게 차가운 얼음에 대해 아무리 말해봤자 자기가 살고 있는 뜨거운 여름밖에 모르지요. 저 역시 바다를 보기 전까진 제가 제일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북해의 신은 빙그레 웃으며 말했어. 그래도 그대는 다행이네. 한없이 넓은 바다를 보고 큰 깨달음을 얻지 않았는가? 하백이 겸손한 마음으로 대답했어. 북해의 신이여, 그저 부끄러울 따름입니다. 하백은 굽이굽이 물줄기를 거슬러 올라 황하로 돌아왔어. 다시는 잘난 척하지 않기로 굳게 다짐하면서 말이지. 망향지탄이란 넓은 바다를 보며 탄식한다는 말이야. 다른 사람의 위대함을 통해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 깨닫는다는 뜻이지.
사자성어 이야기. 망양지탄. 넓은 바다를 보며 탄식하다. 바라볼 망, 바다 양, 어조사 지, 탄식할 탄. 망양지탄은 장자 추수편에 나옵니다. 하백이 드넓은 바다를 보고 깨달음을 얻는다는 이 이야기는 남의 원대함에 비추어 나의 미약함을 알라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또 힘이 미치지 못하는 어쩔 수 없는 일에 대해서도 이 사자성어를 씁니다. 하백은 중국의 강, 황하를 다스린다는 전설 속의 신이에요. 중국 옛 문헌에 보면 하백은 하얀 자라를 타고 다니며 물고기를 뒤쫓거나 두 마리 용이 끄는 연꽃잎 물결 수레를 타고 황하를 누비고 다닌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 속에는 비슷한 뜻의 사자성어 두 개가 숨어 있어요. 바로 우물 안의 개구리라는 뜻의 정중지화와 여름의 벌레가 얼음에 대해 말하다는 뜻의 하충어빙이에요. 우물 안의 개구리가 바다를 모르고 여름벌레가 얼음을 모르듯이 둘 다 견문이나 지식이 낮음을 뜻하는 말이랍니다. 마주논술 이야기. 사자성어 이야기를 읽고 생각을 정리해 보아요. 기억 새기기. 사흘 동안 폭우가 쏟아지자 황하가 어떻게 되었나요? 황하의 신 하백은 왜 우쭐해, 우쭐해 했나요? 자라의 말을 듣고 하백은 어디로 향했나요? 바다를 본 하백은 무엇을 깨달았나요? 생각 다지기. 우물 안의 개구리는 우물 밖의 세상을 몰라요. 마찬가지로 우물 안의 돼지 역시 우리 밖의 세상을 모를 거예요. 이처럼 경험이 적어 생각이 좁다는 걸 빗대어 말할 다른 대상으로 또 무엇이 있을까요? 상상 펼치기. 만약 하백이 바다를 보지 못했다면 어떻게 살았을 것 같은가요? 상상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한자 이야기. 비우. 폭풍우가 몰아, 휘몰아쳐서 우산을 써도 소용없었어요. 폭풍우, 세찬 바람이 불면서 쏟아지는 큰 비. 우산, 비를 막기 위해 쓰는 기구.
강강, 친구들과 함께 한강 강변에 놀러 가기로 했어요. 한강, 우리나라 중부를 흐르는 강, 강변, 강가. 으뜸원, 차원이 다른 예술. 차원, 사물을 보거나 생각하는 처지, 또는 어떤 생각이나 의견 따위를 이루는 사상이나 학식의 수준, 또는 공간의 정도를 나타내는 수. 그 펜은 원래 제 것이에요. 원래, 본디. 바다양, 태평양은 전체 해양의 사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태평양, 오대양의 하나, 유라시아, 남북아메리카, 오스트레일리아 따위의 대륙에 둘러싸인 바다. 해양, 넓고 큰 바다. 반반, 종이를 절반으로 접어요. 절반, 하나를 둘로 똑같이 나눔. 그 사람은 대략 나이가 삼십 대 후반 정도로 보였어요. 후반, 반반씩 둘로 나눈 것의 뒷부분. 개구리 와. 비가 오면 개굴개굴 우는 우와. 우와, 청개구리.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을 정저와라고 불러요. 정저와, 우물 안의 개구리. 우물정, 시정의 장사치들이 한자리에 모였어요. 시정, 인가가 모인 곳. 유정을 개발하는 석유사업, 유정, 석유갱, 석유를 채취하기 위해 땅속으로 판 우물. 여름하, 오늘부터 하복을 입고 등교했어요. 하복, 여름옷. 다음 주부터 우리 팀은 하계훈련을 떠나요. 하계, 여름의 시기. 얼음빙, 남극의 빙하가 점점 녹고 있어요. 빙하, 오랜 세월 쌓이고 쌓인 눈이 얼음 덩어리로 변하여 이동하는 현상, 혹은 그 얼음 덩어리. 여름에는 팥빙수가 최고예요. 빙수, 얼음 냉수 혹은 얼음덩이를 갈아서 거기에 설탕, 과즙 따위를 넣은 음식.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비우, 물방울이 떨어지는 구름이 하늘에 걸려있는 모습에서 따왔어요. 여름하, 여름이 되면 비를 내려달라고 무당이 하늘에 기우제를 지냈어요. 그래서 춤추는 무당의 모습에서 따왔어요.
이리저리 넘겨보는 한자 놀이책. 열두 달 열두 동물. 일월. 열두 달 열두 띠 동물 이야기를 들어볼래? 어흥. 호랑이, 정신 바짝 차리고 한 해를 시작하라며 어흥. 이월. 방아 찧던 토끼 꾀부리지 말라며 깡충깡충 쿵덕쿵. 삼월. 구름 속의 용 비를 흩뿌리더니 흩뿌리니 온 세상 꽃들이 활짝 피어나고. 사월. 겨울잠에서 깨어난 뱀은 어느새 꽃길 사이 바삐 오가네. 오월. 뛰자 뛰자 힝 말을 달리자. 유월. 어렵고 힘들어도 참고 또 참아야지. 둥글둥글 양이 웃네. 칠월. 따가운 햇살 아래 잠시 쉬었다 가자며 재롱둥, 재롱둥이 원숭이 손짓하고. 팔월. 꼭끼요. 닭이 울며 다시 시작하는 거야. 구월. 복슬복슬 복슬개는 낮에는 집 지키고 밤에는 공부하네. 부지런히 부지런히. 시월. 꿀꿀 돼지가 벙글벙글 벙긋벙긋 들판의 벼가 탱글탱글 과일이 주렁주렁 모든 게 잘 될 거야. 십일월. 창고에 곡식이 그득그득 찍찍 쥐도 배가 볼록볼록 모두가 땀 흘린 덕분이라네. 십이월. 부지런한 소처럼 한눈 팔지 않고 한 해를 보냈으니 덩덕쿵. 이제 신나게 놀아볼까? 이리저리 넘겨보는 한자 놀이책. 누렁이는 어디 갔을까? 눈 비비며 일어나니 텅 빈 집 혼자 남았네. 음메, 음메 울던 우리 소 누렁이는 어디 갔을까?
나무 위에 작은 새 두 마리 정답게 지저귀는데 어디 갔을까? 우리 누렁이. 푸릇푸릇 풀 사이로 하하하하 꽃이 웃으며 말해요. 저쪽으로 갔다고. 츠리츠리 칠칠 벌레들이 노래 불러요. 우리 누렁이 저쪽으로 갔다고. 어느새 저만치 갔을까? 금빛 반짝이는 강 너머에, 강 저 너머 어서 어서 가자고 물고기도 파닥파닥, 어서 어서 배 저어 가자고 물결도 남실남실. 우리 우리 누렁이 등에 누우면 까만 밤이 찾아와도 무섭지 않아요. 새근새근 별도 달도 잠든 밤. 이리저리 넘겨보는 한자 놀이책. 생일 축하해. 야옹이가 나옹이의 집을 찾아갔어요. 딩동. 어서 와. 나옹아, 생일 축하해. 맛있는 생선 요리를 만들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뭘 이렇게 많이 사왔니? 지글지글 보글보글 냄비 뚜껑을 열었다가 닫았다가 야옹이와 나옹이는 침이 꼴깍꼴깍 넘어갔어요. 생일 파티 준비 끝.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나옹이의 생일을 축하함. 앗, 이런! 야옹이와 나옹이는 생선을 먹을 수 있을까요? 못 먹을까요?